요한계시록 2장 7절 말씀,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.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. 아멘. 귀 있는 자, 들을 귀가 있는 자, 영적인 귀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으라고 말씀합니다. 그러니까 에베소 교회만을 위해 기록된 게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하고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. 이기는 사람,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생명나무 열매를 먹을 수 있다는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. 생명나무는 무엇일까요? 창세기 2장 9절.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. 에덴 동산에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만 있었던 게 아니라 생명나무도 있었습니다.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게 되자 하나님께서 창세기 3장 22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보라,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이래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의 손을 들어 생명나무 열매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, 여기 답이 나와 있습니다. 생명나무의 열매, 우리가 믿음과 순종으로 얻게 되는 이 열매는 영생, 곧 영원히 하나님 나라에서 사는 것입니다. 말씀을 듣는 귀를 통해 믿음과 순종함으로 생명나무의 열매, 영원한 생명을 얻으시기를 축복합니다.